제 이름은 냠도일 탐정이죠. <laughs> 오늘은 어, 아파트의 편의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신규 입주하는 아파트에 와 보았습니다. 신규 입주하는 아파트는 요즘 아파트들은 어떻게 많이 변했는지, 과거의 아파트와 그리고 어, 집값과 관계가 없는 그냥 입주자, 실입주자들의 편의성만을 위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 편의성은 이제 다섯 가지 항목으로 나눠 보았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 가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송도, 송도 호반 서밋이라는 아파트예요. 송도 호반써밋, 어, 랜드마크 시티, 송도의 랜드마크 시티라는 곳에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완공이 되어서 입주를 시작한 송도 호반써밋 아파트입니다. 일단 야, 이 대문이 멋져요. 대문이 참 고급지죠. 호반 중에서도 랜드마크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런 고가의 약간 이렇게 고층의 아파트, 그 다음에 부동산 실거래가가 조금 높은 곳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파트 출입구, 지하주차장 출입구에 고바위가 거의 없어야 돼요. 왜냐면은, 왜냐면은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슈퍼카라든지 스포츠카의 진입이 원활해야 되니까. 해당 차량은 지금 차고가 조금 낮은 편이에요. 어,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이거보다 살짝 고바위가 더 있었으면 걸렸을 것 같긴 한데, 초입, 초입에 방지턱이 있어요. 근데 내려가는 범퍼 앞에 닿을 리는 없어요. 조금 여유 있게 설치를 해놨죠. 굉장히 센스 있게 설치해 두신 거예요. 이거는 신규 입주 아파트 치고는 야, 차들 엄청 많다. 여기가 지하 삼 층인가 사 층까지 주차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아파트가 사십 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지하 이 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이 층 어디로 가야? 아, 여기가 지하 삼 층이고 지하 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일단 주차장 입구는 저 정도면은 뭐 별 다섯 개지 뭐. 지하 삼 층. 여기는 오피스텔 존이랑 아파트 존이랑 구별, 구별이, 구분이 되어져 있어요. 백일 동, 백이 동은 오피스텔로 들어가게 되고 백삼 동서부터가 이제 아파트로 들어가게 되는데, 뭐야, 왜 안 가? 뭐하니? 자, 눈치게임 일 빼줘야 되나요? 응. 그래, 빼줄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차가 스틱이어가지고, 어, 좀 덜덜거리자. 어, 지하 삼 층 내려가는 고바위 역시 거의 없는 편입니다. 어, 좋아요. 지하 이 층, 제일 처음에 지하 주차장 들어왔을 때보다 고바위가 더 없어요. 이 정도면은 뭐 낮은 차들은 너끈하게 들어올 것 같고, 천장 높이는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카니, 카니발 리무진까지, 리무진에서 간당간당하게 할 것 같긴 하네요. 지하 이 층은 조금 많이 할랑하게 비어있죠. 지하 이 층은 요렇게 비어있고 주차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 뭔 소리야. 주차 완료. 자, 이제 들어가서 또 다른 걸 확인해 보시죠.